자, 오늘은 청주 숯불구이 전문점 룰루포차에 왔습니다. 레트로한 느낌이 저를 반겨주네요. 밑반찬입니다. 오, 떡볶이도 있고 순대 내장도 주시고 살얼음 동동 콩나물국도 있네요. 아, 새우튀김도 주네요. 콜라. 나왔습니다. 쭈꾸미. 쭈꾸미입니다. 이 향기도 전달됐으면 좋겠어. 된장찌개입니다. 하이볼이에요. 이거는 숯불 닭갈비입니다. 닭갈비. 폭탄 계란찜. 펑. 깻잎이 너무 커서 찍어봤어요. 깻잎에 김을 올리고 야채도 올리고 양파장아찌도 올린 다음에 오늘의 주인공인 쭈꾸미를 올려보겠습니다. 마요네즈 소스는 빠질 수 없죠. 음, 저는 이렇게 푹, 어, 너무 많이 찍었나? 불판을 여러 번 갈아주세요. 숯불구이라서. 불판을 갈고 다시 쭈꾸미, 양배추쌈도 있어요. 양배추에 김 올리고 쭈꾸미. 저는 야채를 안 좋아해서 다른 거 안 올리고 요렇게만 싸서 먹었어요. 자, 이번에는 쭈꾸미 다음으로 시킨 닭갈비를 구워보겠습니다. 여기는 일 인분씩 시켜볼 수 있어서 참 좋아요. 다 구워진 닭갈비입니다. 맛있겠죠? 겉바속촉. 저는 개인적으로 쭈꾸미도 맛있었지만 이 닭갈비가 얼마나 촉촉하고 맛있는지 몰라요. 짠! 꼼장어입니다. 꼼장어도 시켜봤어요. 숯불구이 하면 꼼장어가 빠질 수 없죠. 이제 꼼장어도 맛있게 구워볼게요. 저는 식감이 좋아서 꼼장어를 좋아해요. 꼬득꼬득한 식감이 저는 참 좋더라고요. 이렇게 기름장에다 콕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더라고요. 마무리로 깔끔 시원하게 열무김치 국수를 시켜봤어요. 입안이 깔끔하게 정리돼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 종류의 숯불구이도 먹어보고 마지막으로 국수까지 깔끔하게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맛있는 리뷰로 찾아올게요.